낚시대회 접수가 곧 마감됩니다. 서두르세요.
서둘러 우루, 곧 접수를 마감한다고. 이번 대회 1등하면 상품을 무지 많이 준다던데.
맞아! 맛있는 과자를 엄청 많이 준댔어. <laughs> 내가 꼭 1등 해야지.
자, 이제 남은 자리는 단 두 자리뿐입니다.
두 자리 남았다고? 안 되겠어. 전속력으로 가자. 남은 자리는 내 거야,
톨! 툴툴맨! 안 돼! 내가 먼저야!
과연 그렇게 될까?
당연하지! 왜 이래? 저도 참가할게요.
네, 룰루, 우르까지 접수 완료. 이제 낚시대회 접수를 마감합니다.
야호! 성공이다! 안 돼! 저 녀석들이 내 자리를 뺏어갔어!
자, 다들 주목해주세요. 모두 플레이타운 낚시대회에 오신 것을 대단히 환영합니다. 오늘의 1등 상품은 바로 아주 맛있는 간식으로 가득 찬 과자 바구니.
오, 1등 상품은 꼭 내가 가질 거야.
우루, 룰루, 잘해! 너희들의 실력을 보여주라고! 공기, 공기! 이 룰루님의 낚시 실력은 우리 마을에서 제일 뛰어나지. 어서 이 룰루님한테로 와라, 물고기들아.
낚시 대회가 시작되는군.
치, 나 그 바보곰 때문에 참가도 못했어. 우리가 장난을 쳐서 혼내주자고, 톨!
<laughs> 그래, 좋아, 그러자고.
아, 저기 있다. 저게 우르 거야.
톨톨맨, 시작해.
<laughs> 좋아, 물고기야, 세져라, 세져라, 톨톨!
오, 이야, 잡았다! 진짜 무거워.
으유, 우루, 왜 그래? 더 세게 당겨봐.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우르!
어?
무슨 일이야?
우루가 물에 빠졌어.
무슨 일이야? 왜 우르가 물속으로 들어간 거지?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 어쨌든 빨리 우르를 구해야 돼. 뚝딱 구조대 출동!
출동!
뚝딱 구조대 출동! 따라락 따라락 뚝딱 출동! 우린 뚝딱 구조대. 따라락 따라락 뚝딱 출동! 우린 멋진 구조대. 악당들이 나타나면 자 번개처럼 달려가 보자. 따라락 따라락 뚝딱 구조대 출동! 1, 2, 3, 4. 따라락 따라락 뚝딱 출동! 뚝딱 구조대 출동!
우와! 우와! 얘들아! 구해줘!
<laughs> 이 툴툴맨에게 잘못했으니까 벌을 받지 툴!
아, 나의 사랑스러운 불행 에너지도 차오르고 있어. <laughs>
아, 얘들아! 저기야, 저기! 우르가 가라앉기 전에 물 밖으로 꺼내야 돼.
좋아, 간다! 따라락 따라락 뚝딱! 잠수함으로 변신! 우르, 괜찮아?
우와! 뚝딱맨!
낚싯대를 놔! 내가 잡아줄게!
안 돼! 난 물고기를 잡아야 한단 말이야! 꼭 우승해야 한다고!
우르, 지금 낚시가 중요해?
계속 그러고 있으면 네가 위험하단 말이야.
싫어! 이 낚싯대가 없으면 대회에서 떨어질 거야!
우르.
아, 어떡하지?
그럼 이렇게 하자. 나와라, 로봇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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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르를 잡아당길게. 예!
우와, 줄이 끊어지려 해!
예!
우르, 괜찮은 거야?
응, 괜찮아. 구해줘서 고마워.
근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물고기가 어떻게 힘이 그렇게 셀 수 있지? 그러게, 정말 이상해. 우르, 낚시대회는 여기서 그만 포기하는 게 어때?
뭐? 안 돼! 내가 얼마나 열심히 낚시 연습했는데. 그리고 난 저 과자 바구니를 꼭 갖고 싶단 말이야.
네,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군요. 참가자들이 양동이에 물고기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우승을 할까요?
어, 예! 이 룰루님한테 물고기가 또 한 마리 걸려들었군.
으짜! <laughs> 나도 잡았지롱.
하나도 안 잡히잖아, toy. 저 치사한 녀석들이 물고기를 다 잡아가서 내가 못 잡는 거라고.
기다려봐. 아직 방법은 있어.
정말? 어떻게, toy?
호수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면 돼. 거긴 틀림없이 물고기가 많을 테니까.
정말 그럴까? 와, 여긴 물고기들이 엄청 많은데?
<laughs> 어때? 내 말이 맞지? 저 물고기들을 마법 자석 그물로 한꺼번에 다 잡아버리자고. <laughs>
그거 좋은 생각이야. 자, 그럼 자석 그물아, 생겨나라, 생겨나라, 툴툴! <laughs> 좋았다! 바로 이거야, 이거라고!
<laughs> 낚시대회에서 누가 1등을 하는지 두고 보자고. 갑자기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
나도 그래. 대회도 거의 끝나가는데.
물고기가 다 어디로 간 거지?
지금 아무도 물고기를 못 잡고 있는데.
정말 이상해. 아깐 엄청 많이 잡았는데 말이야.
<laughs> 왜 그런지 알아? 그건 말이야, 우리가 물고기를 다 잡아버렸거든.
저건 장난대장과 툴툴맨이잖아.
물고기를 갖고 싶어? 우리가 자석 그물로 다 잡아버렸는데 어떡하지?
<laughs> 오늘 낚시대회 우승자는 바로 나, 툴툴맨이라고!
저건 뭐야? 야, 툴툴맨! 넌 접수도 못했잖아. 넌 대회에 참가할 수 없다고.
그건 반칙이야. 빨리 물고기들을 놓아줘.
<laughs> 너희들이 원한다면 와서 가져가 보던가.
정말 말썽꾸러기들이야. 이대로 그냥 놔둘 순 없어.
좋아, 저 물고기들을 우리가 호수로 다시 돌려보내자.
저 자석 그물에 무거운 쇠구슬을 쏘면 붙을 거야. 쇠구슬로 우주선을 무겁게 해서 호수에 빠뜨려버리자. 꼼지, 부탁해.
끔찍 끔찍.
네. 대포로 쇠구슬을 날려서 그물을 아주 무겁게 만들어버리자.
좋은 생각이야, 뚝딱맨.
예. 자, 대포 준비, 발사!
이게 무슨 일이야?
롤로님이 생각하기엔 작전이 아주 잘 통하고 있어.
좋아, 이게 마지막 구슬이야. 쇠구슬 발사!
야호! 드디어 물고기가 다시 잡히기 시작했어.
우후! 이번엔 아주 큰데?
내 물고기가 더 큰 것 같은데.
뚝딱 구조대가 또 우리 장난을 망쳤어, toy!
이게 다 형편없는 네 마법 때문이라고!
뭐라고? 내 마법은 완벽해! 어디 한번 내 자석 마법에 걸려보시지! 자석, 자석, toy!
아, 피했다! 이게 뭐야? 우리가 왜 자석처럼 달라붙은 거야?
아유, 마법이 잘못 걸렸대, toy! 아이고!
으짜! 내가 장난대장은 툴툴맨을 잡았잖아.
에이, 날 놔줘!
우리 물고기가 아니야, 이 바보 같은 꼬마!
너희들의 잘못을 사과하기 전에는 어림없어.
아유, 알았어. 우리가 미안해. 미안하다고. 아이고, 빨리 미안하다고 말해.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 미안한 걸로 할게. 미안해.
자, 드디어 우승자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오늘 이 엄청난 낚시대회의 우승자는 바로
아이고,
우루입니다. 축하합니다.
내가 해냈어. 1등이야.
우루의 낚시 실력이 뛰어나다는 걸 우리 모두 다 알게 됐어.
<laughs> 고마워.
낚시왕 우루 최고.